지난 시간에 그 만해 선사의 아주 위대한 시를 읽고 나서 제가 조금 원기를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소과, 소과가 아닙니다. 소과. 철학과지 철학과가 아닙니다. 효과가 아니에요. 효과가. 이런 미친놈들 그래. 에? 어떻게 효과 아니. 效果 이게 좀 사성, 입성이고 다 그래서 우리말이 그렇게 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효과라고 그러냐고. 난 그 끔찍하다고, 그거 들을 때마다. 그 일본 놈들은 군국주의를 하다가 이게 이 평화로운 시기를 하기 때문에 말을 하자고. 근데 우리는 이제 강력한 고조선의 기계를 뿜어야 될 때 효과 이러고 앉았으니, 에? 일본 역사랑 우린 반대인데 자기를 다 버리고 외놈들의 언어 정책에 다 복속이 되고 있다고 지금. 절대 효과라고 하지 마세요. 효과라고 그래서 효과. 자, 여기 소과는 지난 시간에 괴사까지 했죠. 불이상 이하라는 거. 그래서 제가 기독교에서 말하는 그 주기도문을 가지고 오히려 이걸 제가 해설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크로상이라는 사람이 그 주기도문에 대해서 얘기한 것도 가장 재미나게 뭐냐면, 주기도문은 세상에 가장 희한한, strangest, 아주 가장 strange한 기도다 이거야. 그 기도에 뭐 이스라엘이 있냐, 그 율법이 나오냐, 종말이 나오냐, 기독교에서 말하는 모든 기본적인 거 하나도 없다. 단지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 그것도 한 달 양식이 아니에요. 일용이라는 게 그 희랍어로 보면은 하루에 하루 저희들이 먹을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라는 건 공평하게 하루하루 매일매일 재산을 쌓아놓을 만큼 많이 달라는 게 아니거든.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거고, 그 다음에 죄사함을 받고 싶은데 그거는 내가 당신에게 일방적으로 받는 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내 동포들을 먼저 사할 테니까 그 조건 하에서 제 죄를 사하여 주십시오. 죄사함, 이름을 거룩하게 하고 나라에 임하시며 뜻이 하늘로 이루어 당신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져. 그거 세계가 하늘 쪽이고 이 땅에서 사는 인간 세상에서 세계라고 또 세계. 그게 뭐냐면 일용할 양식 제일 먼저 먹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죄 지은 자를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줄 테니까 저희 죄를 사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하는 건 서로 다 용서할 테니까 그렇게. 그 다음에 저기 시험에 들지 말게 하는 거예요.
이 세상 살면서 시험에 드는 게 제일 크잖아요. 종교의 본질이 여기 뭐 천당 얘기도 아무것도 없고 천당 가게 해달라는 얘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종말이 온다는 협박도 없고 돈 내라는 것도 연보 내라는 얘기도 없고 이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기도가 주기도다. <laughs> 현재 예수가 하는 기도는 오늘날 목회자들한테는 안 통하는, 해서는 아니 되는 기도죠. 돈 또 내고 뭐 종말로 협박해야 되고 뭐 하는데, 어? 민족 개념 들어가고 뭐 아무것도, 율법도 없고 아무것도, 모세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 성전도 없고 그 툭 터진 일반인의 삶 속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이와 같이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이와 같이, 그러니까 내가 본을 보여줄 테니까 내가 가르치는 모든 에센스가 이거다 하고 내가 기도하듯이 기도하라 하고 한 말 아니야. 그러니까 예수가 가르친 그것의 전부가 주기도문의 내용이라는 거죠. 대단한 거예요. 그 주기도문이라는 것 때문에 나는 또 한용운이를 발견하는 거지. 해월을 발견하고 갈릴리 땅에 그런 것들이 있었다. 그런 진실이 있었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초륙은 비조인데 이거는 이제 비조, 이 초륙은 아직 초짜고 얘는 초짜고 그래가지고 날아갈 생각만 한다. 이게 아까 하늘나라 얘기했잖아요. 여기가 몸뚱이가 이게 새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아래 양쪽으로 날개고. 그러니까 요 놈은 지금 초짜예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날르고만 싶어 하는 거야. 날르고만 싶어 하는데 그렇게 되면 흉하다는 거예요. 항상 그 위로 위로 높이 올라갈 생각만 하고 내려옴의 지혜를 터득하지 못한 거죠. 사실 우리나라에 지금 현재 정치 권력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다 이 초짜들이죠. 초짜. 비조이 흉이라고. 그 다음에 육이는 위가 바르죠. 예, 이 음자리에 음효가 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위가 바른데 여기 곽이 조라는 거는 이제 이거를 비껴서 일로 간다 이런 의미가요. 여기 조가 여기선 내 사가 할아버지가 되고 오가 할머니가 됩니다. 여기서는 그렇게 보통 보죠. 이거는 구사를 지나쳐서 그게 할아버지가 돼요. 이 구사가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를 만난다. 권력자는 조 할아버지일 거 아니에요. 근데 할아버지를 비켜서 할머니를 만난다. 이 말은 불급기군 우기신이라고 그랬잖아요. 그거는 군을 임금을 만나지 않고 그 신하를 만난 격이다. 불급기군이라고 했잖아요. 임금을 만나지 않고 그 신하를 만난 격이 된 것이다. 그렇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임금을 바로 만나는 것보다는 할머니 같은 그런 좋은 신하를 만나는 것이 오히려 네가 하고 싶은 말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것이 오히려 너에게 복을 갖다 줄지도 모른다. 꼭 최고의, 그렇잖아. 모든 게 내가 가서 바이든을 직접 만나다 필요가 있겠어요? 그 바이든이 아니라 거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사람을 만나서 그 밑에 있는 사람이 좀 만나가지고 우크라이나 전쟁 그런 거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그 뭐 쌍방에 다 손해보는 일들을 왜 그런 거를 하려고 그러냐. 그러니까 지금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지금 바이든과 트럼프의 이런 대결 상황이라는 거를 보면은 근본적으로 아무런 명분이 없고 내용이 없고 정치라고 그럴 수 있는 아무런 이 뭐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뭐 어떤 의미에서는 그 American democracy의 아주 본질적인 위기 상황이라는 거지. 그러니까 로마의 공화정이 사라지는 것처럼 사실 미국 200년의 공화정 체제가 이제는 흔들리는 그런 위기 상황까지 오고, 그러니까 미국이 그렇게 흔들리면은 전 세계가 썩는다는 거죠. 전 세계가 썩는다는 거예요. 여기서는 만나야 할 임금에는 직접 미치지 못하고 그 신하를 만난 격이다. 그러나 자애로운 할머니를 통해 더 정확하게 할아버지에게 메시지를 전할 수도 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무구다, 허물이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가 93의 경우, 93이라는 게 이제 이거잖아요. 그 다음에 93의 경우에는 대개 3이라는 게 항상 도약의 결단을 요구하는 자리잖아요. To be or not to be라고 내가 맨날 그랬는데, 그래서 93은 여기서 이제 어떤 상으로 도약을 해야 되는데 밑에 소인들이 붙들고 있는 거지. 붙들고 있어요. 그 소인들의 세력을 과격하게, 여기서 과라는 거는 과격하게 방지하지 아니한다면 그들이 오히려 너를 죽이려 할지도 모른다. 죽일 수도 있다. 어떤 93의 경우는 방해 세력들을 철저하게 예방하고 그들을 없애버려야 한다. 그래서 철저히 미연에 방지해야 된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93은 상당히 불안한 자리라 그런 얘기죠. 그리고 구사는 원래 양강하여 적극적으로 활동하는 성품을 지녔는데 이 사는 자리가 음이란 말이에요. 음효란 말이에요. 음이란 말이에요. 음의 자리에 양강하기 때문에 여기 뭐라고 그랬냐면은 무구라. 그래서 상당히 중화가 돼서 이제 무구라는 말이 처음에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불과 우지 왕려 필계 무룡영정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여기 뭐라고 하냐면은 불과 우지라는 거는 뜻하지 아니하게 군주를 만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 구사의 입장에서 오로 보면은 뜻하지 않게 군주를 만난다가 되고, 이게 응하는 초육으로 본다면은 과격하지 않게 초륙을 맞이한다는 뜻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철없는 소인배를 잘 구슬리라는 의미다. 그런데 누구에게 가든지 적극적으로 나아가 행동하는 것은 위태로운 상황을 초래할 것이다. 여기 적극적으로 나아가서 무슨 일을 하게 되면 위태롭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경계하지 않을 수 없다. 점을 쳐서 이효가 나오면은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 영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그 고집대로 자기의 고착된 관념을 가지고 점을 쳐서는 아니 된다. 영정이라는 게 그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신의 정의만을 고집하여 자기의 그 어떤 기존의 고집, 개념, 관념만을 고집하여 점을 치는 것은 좋지 않다. 무룡, 그렇게 안 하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6, 5, 6, 5, 여기죠. 6, 5의 자리는 여기 미룬이 부르라는 거는 저쪽에서 구름이 이렇게 와가지고 구름이 빽빽하게 찼는데 비로 화하지 않고 구름만 차 있는, 그러니까 그 답답하죠. 비가 와야 농사에 도움이 되는데 구름이 여기 음의 방향이 서쪽에서 왔기 때문에 따스한 양기와 만나지 못해 비로 화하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음양의 조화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격절되어 있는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결국 약해 빠진 힘없는 천자죠. 이 친구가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은 이 공은 이게 이제 6, 6, 6호죠, 6호. 이 공은 임금이 작사를 가지고 가서 굴 속에 숨어 있는 육이를 주살로 쏘아 데려온다는 뜻으로 해석했다는 거죠. 모든 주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이게 아주 심볼리즘이 좀 어려워요. 그래서 자기가 도움을 받으려고 숨어있는 신하를 데리고 온다. 주사를 쏘아서, 그 주사를 쏘면 맞아서 죽을 텐데, 이렇게 끄집어내느라고 그런 이미지인가 봐요. 그래서 그렇게 노력을 해서 그 자기 편으로 신하들을 데리고 와도 미룬 불우는 개선이 안 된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미룬 불우의 상태인데 구름이 껴있고 거기가 비가 안 돼가지고 이 스트레스만 주고 있는 이 상태인데, 대통령은 어디 가서 이거 주사를 들고 가서 뭘 쏘아 올라 데리고 올라오고 그러는데 전혀 안 된다는 거지. 그 음양화합이 이루어지지 않고 개판이다. 그렇게 해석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는 민중에게 혜택이 가지 않는다는 거죠. 비가 내리지 않으니까. 아무리 사람들을 데리고 온다고 그러지만 결국은 뭐 국가에 도움이 안 되는 놈들만 데려오는 거예요. 상륙은 불우, 과지. 불우라는 거는 만나야 할 사람을 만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고 지나치기만 하는 거예요. 과지, 과지. 만나야 할 사람은 만나지 못하고 그럼 지나치는 거야. 만나지 못해. 과거에 그냥 죽이려고 했던 놈들, 그런 사람들 또 이상하게 골라다 쓰고, 뭐, 이게 참 한심한 거죠. 지금 모든 이 인적 자원이 이 우리나라에 지금 이게 돌아가는 꼴이 너무 슬퍼요. 그래서 상륙은 음의 성덕만 믿고 구삼을 깔보면서, 여기가, 이건 여기서 구삼은 여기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놈이 여기하고 이렇게 응하는 관계인데도 음의 세력을 믿고 구삼을 깔보면서 높게만 높게만 올라가 버린다 이거죠. 비조가 올라가 버려. 올라가 버리는데 결국은 리지라고 그랬거든요. 리라, 여기 리라는 건 떠나간다 그런 뜻이 아니고, 떠나간다는 뜻이 아니고, 이거는 들러붙는다라는 의미예요. 이 여거든요. 이 리하고 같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들러붙는다, 주살에 맞는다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높게 날아가면은 이 소각계의 분위기에서 하늘 높이 나는 새는 주살에 맞기만 할 뿐이라는 거죠. 여기서도 끝끝내 말하는 게 비조리지. 이 새가 높이 날아가는 것은 비극이다. 흉. 이것이 흉한 것이다. 리지하는 건 흉하다. 흉한 결과만 가지고 온다는 거죠. 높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흉하게 된다. 이거 자연재해일 수도 있고, 자연재해로 재앙이 올 수도 있고, 생.
이거 생은 뭐죠? 사람이 저지른 인재죠, 인재. 사람으로 인한 그런 재앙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비조가 주살에 맞는 거는 흉하고 그것은 재라고 할 수도 있고 생이라 할 수도 있다. 재는 뭐죠? 천재고 생은 인재다. 이 64개의 가장 그 마지막 테마인데 여기에 결국은 이 주역은 이 재생, 천재로 인한 것이든 인재로 인한 것이든 이 재생에 대한 우환으로 끝나는 거죠. 결국은 국가라는 거는 우리가 이 국가라는 것은 재생을 피해야 되는 거거든. 천재를 방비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고 인간들의 그 어리석은 판단으로 인한 그 재앙을 우리가 피해야 되고, 일본의 동북 그 뭐지 그거 후쿠시마 원전 문제만 해도 천재 반 인재 반이거든요. 그 물론 이게 해일이 닥쳤다는 건 천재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은 우리가 그 상황에 대해서 전적으로 그 동정을 할 수 없는 게 그걸 처리하는 과정에서 형편없이 해버렸단 말이야. 서로가 방치하고 해야 될 조치를 제대로 취하지 못하고 아무런 판단력이 없고, 뭐 이 체르노빌만 해도 물리학자들을 불러다가 그냥 상의도 하고 이런데 일본 사람들은 자기만 동경전력은 동경전력 내 인원만 가지고 남들은 니들은 건드리지 마라. 이거 일본의 낙가마 의식. 전혀 개방적으로 어떤 사태를 마련했을 때 거기서 서로 개방적으로 토론하고 그러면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이거를 해나가냐. 판결은 궁극적으로는 누가 내리더라도 그 과정에서 honest 해야 되거든. 근데 honest, 솔직한 정보 교환이 전혀 없이 진행되다 보니까 그렇게 됐고, 그런 걸 가지고 쏟아져 나오는 물을 지금도 부어야 되고 그 물을 전 인류의 바다에다 지금 버리고 있으니 이게 뭐냐. 그러니까 주역이 제일 마지막에 재생으로 끝난다는 말 자체가, 그 다음에 이제 기재와 미제. 난 아직도 기재와 미제에 대해서 아주 확고한 내 생각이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기재라고 하는 거는 이미 건넜다 그런 의미잖아요. 기재.
그러니까 제라는 건 건넌다는 의미인데 기는 이미 기자잖아요. 그럼 이미 건넜다는데 64개는 미제란 말이야. 미제란 말이야. 아직 건너지 않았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파이널한 강을 건너는데 건너지 않은 상태. 그러니까 시도가 되지 않는 거야. 이건 건너는 것을 하지 않았잖아요. 건너는 것을 하지 않은 이건 이미 건넜다니까. 이게 참 주역의 오묘한 거죠. 그러니까 이미 건넌 상태가 63이고 이게 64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미 건넌 걸로 끝나면은 이건 안 되는 거지. 이거는 미제라는 건 아직 건너지 않았기 때문에 건너려는 시도를 할 수 있는 여백이 있는 거야, 지금 새롭게. 그러니까 미제로 64개가 끝난다는 것이 이게 오묘한 거죠. 이게 오묘. 그러니까 이 미제로 끝난다는 게 아포칼립스가 없는 거예요. 이 주역의 역사에는 종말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아포칼립스가 없는 거예요. 이 세계의 종말이라는 거는 없는 거예요. 왜? 그건 기제이기 때문에 63회 항상 미제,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제와 미제, 이것이 주역의 마지막을 장식하는데, 오묘하다 이거죠. 오묘하다. 이 상황에서 우리는 우리의 운명을 어떻게 개척할 것인가, 어떻게 갖고 가야 할 것인가, 앞으로 많은 고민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